자, 여기서 이제 화석연료의 연소는 개념 자체에서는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문제에서도 또 엄청 많이 나오느냐? 사실 그렇진 않아. 근데 4단원에서 화석연료의 연소 문제는 심심치 않게 나오는데 얘는 1단원과 연계성이 너무 높다 보니까 실제로 따지면 1단원과 4단원 중에서 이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중요도, 기여도로 따지면 7, 80%는 1단원과 연계돼요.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오면 결국에는 1단원으로 푸는데 보기 중에 하나가 무슨 얘는 누가 산화 반응한다, 얘가 환원 반응한다. 요거 하나가 꼴랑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1단원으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4단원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사실 어렵기도 하지만 1단원, 2단원, 3단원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에 게 복습이 안 되면 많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됐고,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이 선생님이 절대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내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화석연료, 이 화석연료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은 꼭 잡아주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몇 가지를 잡아줄게요. 일단 화석연료에서 명칭에 대한 이름하고 그 다음에 결합 방식에 따라도 좀 달라지니까 요거는 1단원을 공부한다 셈치면서 요걸 알아놓으면 4단원 쪽에서 이 문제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솔직히 몰라도 풀 수는 있는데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좀 짜증나게 나오는 아이라서 한번 자리를 잡아드릴게요. 자, 이름을 볼게. 여기서 보게 되면 탄소수, 탄소의 수에 따른 명칭이 나와요. 일단 탄소수가 한 개를 가지고 있어. 한 개야. 그러면 메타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에타. 그 다음에 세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럼 프로파. 그 다음에 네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뷰타. 뭐 다섯 개를 갖고 있으면 펜타, 여섯 개 있으면 헥사라는 말을 쓰는데 그냥 잠깐 example을 듣게. CH4예요. 그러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있냐면 메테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자가 들어갔어. 메타 쪽이라서 아, 탄소를 하나 가지고 있는 물질이구나 라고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C2H6라가 있는데 얘는 에테인이라고 읽어요.
또 한번 해볼게. C2H5OH라고 있어요. 얘 이름은 에탄올 알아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나왔으니까 CH3OH 어찌됐건 탄소 하나잖아. 그래서 얘는 메탄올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요러한 살짝 요러한 이걸로 통해서 아, 탄소수가 몇 개인지를 확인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밑에 거는 프로판은 C3H 8개. 그래서 얘를 propane 이라고 읽고 얘 같은 경우는 C4H10. 그래서 얘는 butane 이라고 불러준다라는 거. 뭐 만들려고 치면 여러 개를 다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명칭 역시 5개도 있고 6개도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요거 정도만 나오니까 요 정도 그냥 얘를 외우지 않으셔도 되는데 하다 보면 외워놓는 게 편하긴 해. 하지만 당장 외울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이 결합 방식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는데 잘 볼게. 먼저 example로 탄소의 개수가 2개일 때 구조식을 한번 그려볼게요. 구조식이 뭔지는 알 수 있, 공유전자쌍을 선으로 표현한 거. 자, 얘 같은 경우는 C, 알겠지만 탄소의 결합수는 몇 개여야 해? 4개여야 되는 거지. 그래서 탄소와 탄소가 이쪽에서 좀 더 와서 이쪽에서 첫 번째 탄소 간 탄소수가 2개고 탄소 간 결합이 첫 번째 단일로 되어 있을 때, 그 다음에 이중으로 되어져 있을 때, 그 다음에 삼중으로 되어져 있을 때를 비교한다라면 그림을 그리면 구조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지? 단일, 탄소와 탄소가 단일로 되어 있어. 그 다음에 수소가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얘 같은 경우 C2, C2 수소가 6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에테인이라고 읽는다라는 거 한번 써볼게요. 에테인. 민주야, 여기 화면 다 나와, 이쪽도? 그 다음에 이중으로 되어 있대. 그러면 얘는 일단 탄소를 먼저 그려요. 그런 다음에 이중으로 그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살짝 1번 탄소, 2번 탄소라고 했을 때 1번 탄소는 어찌됐건 결합선이 4개여야 되니까 2개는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2개만 그려서 수소, 수소. 얘도 마찬가지로 수소, 수소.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어떻게 돼? 살짝 C2H6가 되어진다라면 C2H4가 되죠. 그래서 얘는 에텐이라고 읽습니다. 에텐.
이렇게. 만약에 삼중결합으로 되어져 있어. 그러면 탄소를 먼저 그려놓고는 삼중결합을 해요. 그래놓고 1번 탄소, 2번 탄소라고 했을 때 결합선이 4개여야 되니까 여기다 수소 하나, 여기다가도 수소 하나. 그래서 얘는 C2H2가 되죠. 그래서 얘 이름은 에타인이라고 이름을 불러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결합 방식에 따라서 탄소 간의 결합이 단일이냐, 이중이냐, 삼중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실제로 지금은 약간 낯설어 보이겠지만 문제 쪽으로 갔을 때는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단원과 연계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살짝 나왔을 때 몇몇 가지 유명한 아이들, 특히 누구? 요 두 개 정도는 반드시 알아놓는 게 좋다라는 거까지도 잡아주시면 좋겠다라고 볼 수 있죠. 왜 이러냐면 이런 거지. 실제로 example을 들어보면 이런 거야. 에텐의 연소시. 아예 이렇게 버린단 말이야. 연소시. 그러면 이렇게 한글로 써줘. 그러면 에텐이 뭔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약간 좀 심화이긴 한데, 심화이가 아니라 심화이긴 한데, 이런 문제들이 아주 안 나온다라고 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한번 해보자. C2H4가 되죠. 에텐이니까 연소니까 산소 해놓고 그 다음 바로 그냥 이산화탄소와 물을 써놓는 거예요. CO2와 물을 써놓은 다음 그런 다음에 개수 맞추면 되죠. 두 개죠. 그러니까 두 개가 되어질 거야. 수소가 네 개죠. 여긴 두 개 있으니까 두 개가 되어지네. 그리고 봤더니 산소가 네 개 있고 이쪽 산소가 두 개, 총 여섯 개 있잖아. 산소가 여섯 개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앞에 3. 그럼 개수까지 맞아 떨어지는 거네. 라고 했을 때 어찌됐건 얘가 얘가 됐어. 그러면 없던 산소가 생겨났잖아. 산소가 없었는데 산소가 생겼네. 그럼 뭐가 된 거야? 얘는 산화 반응이 되어진 것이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에서는 잃은 산소의 개수는 얻은 산소의 개수와 같아야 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너가 산화이므로 너는 누가 돼야 돼? 환원 반응이 되어집니다. 라고 해서 결국에는 문제의 키워드는 얘인데 거기에 얘네가 살짝 곁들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어집니다. 오케이. 요것도